하나 더 있어.
야, 류현진이 씨발. 그래도 김병현이밖에 없을 거다. 그 월드시리즈 우승한 경험이 우리나라에서.
해보자. 나 예탈할 뻔했다. 병훈이 내 배로 나오지? 살아있지? 살아있지.
딱딱합니다, 형님.
할 수 있지.
잘 잤어요?
배우나 은퇴해라. 은퇴하려고 했는데 굳이 굳이 데리고 온다.
니도 그만둬라. 안 되겠다.
그래야 돼. 아, 커트 실링. 어, 커트 실링하고 랜디 존슨.
들어본 것 같다. 야구를 안 봐도 들어본 것 같은 그 둘이는.
야, 야,
하도 이상하게 생각해.
야, 둘이가 잘. 김병현이도 나와. 김병현이. 김병현이가 어떻게 됐냐면은 팔 회에 투입되어 삼 타자 연속 삼진으로 팔 회를 마치고 구 회에 들어 일 사에서 이 점 홈런 맞고 동점 만들어주고 연장 가서 홈런 맞아가 회전 투수가 되고 김병현.
그래. 근데 김병현이 그 돈이지.
오 차전에도 앞선 가운데 또다시 실점을 하면서 연장에 들어갔고 연장에서 또 뉴욕 양키스가 이겨서 또 이 승 삼 패로 갔네.
김병현
육 차전에서 랜디 존스가 이기가 하고 칠 차전 가서 커트 실링이 또 이기가 또 이기고 그래.
이겼다 이거. 이기가지고 김병현이 반, 김병현이 반지 쳤다 이거.
보스턴이 보스턴.
그래서, 그래서 사 대 삼으로 이겼네.
그래, 야, 그래도 반지 가지고 있는 건 김병현이야 이거. 우승 반지.
김병현이 때문에 메이저리그 돈을 얼마나 벌었겠노.
랜디 존슨하고 아리조나 그때 원투펀치가 또 웃었어.
아, 그 나중에 보스턴 갔나? 아니, 보스턴에서 왔나? 커트 실링이 보스턴이었거든.
하여튼 그래. 그 둘이가 이기가 잘했다. 이기가.
내가 보스턴에서 불러온 건가 아니면 거기 딱 보스턴 간 건가?
니한테 좀 아깝다니까.
아까워하지 말고 동생한테 주는 거야. 뭐 그렇게 마.
어, 이거, 이거 위험하다, 여기, 여기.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, 이거.
나행 어찌 맞아 들어가요. 썰린 게 없는데 뭐 떨어지 나가도 관계 없어. 저 그게 있거든.
오다
내가 볼 때는 오십 대 뭐 화이팅 제일 없는데 아우들입니다.
한 통화들하고
나 물이 묻으셨다.
아니다, 저 이들끼리 붙는 것도 있다. 이게 다 일 위가 아니야.
어, 키가 큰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게.
어.
좋아, 좋아, 수비 좋아, 아래. 꼬박 이상. 그리고 대표, 이 코트를 다 돌면서 참말 돌면서 인사하고. 저기, 아, 그 제주도 한번 같이 갔던데, 아, 야, 뒤에, 그 옛날에 동화던가 수비 호너나 그거 하고. 와, 그 위에서 아래로 보겠니?
내가 빠질 자신감 있노 다. 자기 빠질 자신감 있어.
저기 당, 저, 저,
좀 쉬거든.
아파가지고 수술했는가 봐. 다리 다시. 몸 좀 부른 것 같아. 몸이 굉장히 힘이 없어. 몸이 굉장히 힘이 없어.
잘 들어갔다, 이거. 어, 잘 봤다.
형님도 옛날에
아유!
저게 안 차도 점수를 다 나게.
야, 좀. 근데 나좀 지지 흘려 떨어지도 일 점, 씨발고 서브 이 점 빼고는 있나 뭐지 대충. 실 필요도 없다. 막 잘잘잘잘 흘리도 일 점이야.
야, 저 사람도 저래 막는단 말이야.
자, 이거 잘한다.
거의 따닥골 비슷하게.
하하.
오, 공 돈다.
자, 관내 일반부 일 조 일 위 통영소방서, 이 조 일 위 은성 칼리버 A입니다.
야, 잡았다. 균형이 좋네.
관내 일반부 일 조 이 위 중림 A, 이 조 이 위 다놀타리 A입니다.
아마 우리 팀은 한번 져봐진 건 몰라. <laughs> 아이고, 몰라가 이거 끼나. 아이고야.
야, 아, 엄청 잘 봤네.
함정 아이고야.
아이고야, 아이고야, 저 찬스를, 아이고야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몰라. 일라 주는 사람 민호하고 용섭이인데 민호도 몰라.
세다고 좋은 게 아니다.
아, 우리도 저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. <laughs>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
우리 저렇게, 야, 우리 저렇게 때리는 사람이 없어.
자, 관내 일반부 이 조 삼 위 중림 B,
아니 뻗치가 있으니까.
관내 일반부 일 조 삼 위 바다 A입니다.
키가 있고 뻗치가 위에서 내려놔.
자, 각조 일 팀 통영소방서
다리 좀 들어. 그래 저희도 전화들.
은성 칼리버 A, 예, 대표자님께서는 경기진흥소로 와주십시오.
우와. 굿이란 말을 같이 해주네. 민호, 저는 민호야, 너 누구 기리하고 화이팅 저래 해주라.
음.
저, 저, 재우이가 바로 따고 수 있도록 화이팅을 해줘야 된다.
점점 저런 거 안 하더라니.
<laughs> 그래.
와, 힘을 지르면 힘 빠집니다. 힘을 다음 많이 지르면 힘 빠집니다. 힘을 좀 실어줘야 되겠는데.
그러니까, 으악! 좀 해주라, 와. 그거 좀 봐. 지금 그게 아쉬워하잖아.
힘을 아껴야 되는데, 우리는 힘을 아껴야 된다니까. 다 자기 살기 바빠요.
그래. 민호야, 너 용석이 화이팅을 좀 해주라. 저렇게.
저기가 저기 우장,
재우이가 뭐라나 다 자기 자기 바쁘다가 <laughs> 조용하다고 힘 빠진다고.
우장했던 팀인가 보네, 저기가.
저 감독이 아까 그 사람이 공모자 땡.
저 산청 시커먼 애도 잘 뛴다, 야. 어, 어. 저 시커먼 애도 저하고 하는 거 아이가 만약 이기면. 하하.
영철이한테 처음 연기를 했네요.
저 동아에 새로 나는 현역 군인이랍니다.
어.
육군 군인이라고.
육군 분위기가.
하만. 하만.
예, 그것까지 잘 모르겠습니다.
아니, 하만 팀에.
아니, 진주동아,
진주 동아.
아, 동아네.
저희가. 그럼,
야, 끝까지 안 일어나. 나한테는 아까 저거 달라, 바지 달라 그러고. 일어나는 사람만 지금 지켜보고 있네. 누가 일어나.
<laughs> 너무 올리는 거 아니에요?
자기, 자기 공이 자신이 다 이겼다. 이래나 저래나 있고.
아, 형님.
잘했나?
예.
밥은 먹었나?
예?
장애 최고로 세상에 제일 큰.
수고하셨습니까? 예, 형님. 종기 형님 어디 많이 아픕니까? 아, 그거 쉬면 됩니다.
그래서 이거 저 발을 못 벌리니까 공격이 안 되네. 전에 이야기했던 그 사람 안 했나? 집에 집에서 삼성 아빠 누구?
아!
이십일 점 벌써 끝났어?
십일 점.
안녕하십니까, 사장님.
아, 형님, 아, 뭐 경기하러 가십니까?
올라갔다.
아, 예. 경기하러 가십니까? 다 올라왔습니다, 시스템. 어, 지네 팀이 이래봐야 우리 밖에 없네, 우리 공하고. 내 팀이 안 좋아하는가 봐야. 그래, 이 경남 해봐야 엠피님들이 존나 없어가지고. 에이, 안 온다.
아니 아니 그거보다는 우리가 이제
예, 안녕하십니까, 형님.
어, 어.
잘했어.
예, 관내 일반부, 관내 일반부 본선 대진이 나왔습니다. 관내 일반부 본선 대진이 나왔습니다.
못 풀어, 못 풀어.
자, 필요하신 팀께서는 오셔서 확인 바랍니다.
조끼고 못 풀어.
관내 일반부, 예, 본선 대진이 나왔습니다. 예, 본선 대진이 궁금하신 팀께서는 오셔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순간적으로 타이밍을.
쇼맨십이야. 임실험 하려고.
야, 니는 어느 배 타고 있나? 교관실에 있나?
예, 그거 하시라고.
교관실에 대구 오사 붙여. 당연하지, 그러고. 어. 니 몇 개고?
백오십일 기요.
어, 백오십일. 딱, 딱 재미있게 할 문이네. 어?
예.
어?
십 년 남았어.
십 년 남았어. 근데 뭐, 연말이 되겠지, 뭐. 한, 저, 내 생각에는 한 오십칠 세까지는 될 거야. 아니, 그게 왜 그러냐면은, 저, 경제가 안 좋아. 밖에, 저, 이제, 그, 돌아가는 게 잘 돌아가고, 또 정신건강이라든가 신체 건강이라든가, 어? 요즘 추세가 전부 육십 살.
근데 나쁘지만 젊은 아들 취업도 안 되고 회사니까 연장 시키기도 국가에서 부담스럽지.
돈이거든.
그래.
국방비 돈이라고. 일단 계급이 하나 더 생기는, 안 생기는 것도 돈 때문에 그래.
젊은 아들이 문제지. 지금 있는 사람들 연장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거든. 있는 사람들은.
아, 조금 질라, 조금 좋네. 한 백팔십, 한 올라가면 되겠나?
어.
어?
아트, 아트 담당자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관내 장년부 일 조 성적 발표해드리겠습니다. 일 위 바다 B, 이 위 한울타리 B, 삼 위 중림입니다.
당연히 또, 이제, 일 점 내.
관내 장년부 이 조 일 위 중림 C, 이 위 중림 B, 삼 위 태양, 사 위 은성 칼리버 B입니다.
그러니까, 그럼 일단 퇴직금 은퇴금이 얼마 나오나? 좀 나오나?
난 일억 되지.
오, 그렇나?
그래, 다른 명퇴 해라. 그랬더니 쑥 갔거든. 더 땅하는 돈에 이렇게 차 명퇴금 계산하면 차이 안 나. 연금도 이제 다 호동도 다 찼어.
그러나.
올라가지고.
너는 육급 놓으면 한 삼백은 되나?
아니다. 내가 내년에
지금 저, 오급 놓은, 저 몇 년 전에 오급 놓은 사람들도 이백구십원 내가.
아이고요. 네. 산청자에 완전 내려앉았다.
또 공무원 연금이 동급이거든.
어. 야, 큰일 난다, 산청. 어, 저거. 완전 내려앉았다.
누, 누, 눈데?
아니,
어디? 네트에 걸려가지고 넘어진 거.
네트 내려앉아가지고, 재훈아.
또 허리도 작살난 거 아이가?
사람이 주저앉았다.
어, 큰일 났나?
그래. 올라간다.
족구도 이거. 아이고야, 저러다 다치는 기라. 저러다 다쳐.
씨, 안녕하세요.
공부가 또 안 뜨거울 수도 있고.
어, 땡기다.
저 봐라, 저거, 저거.
고맙다. 야, 감독.
정이 안 받나, 씨가 캐치해가지고 뺑 돌아가지고 어깨 또 작살났잖아.
경찰이 왔다.
가지고 나면. 못 일어나지.
야, 저 사천배가 완전 내려앉았다.
공격자가.
모르겠는데, 공격자 아니네. 호수맨이 같네. 야, 저거가 누구하고 붙을 때, 마이가. 저거 이기고 싶거든.
어?
동, 동한테 이기고 싶거든. 반대편한테.
이거 상금은 삼십만 원 이상 올라간 적이 없지.
딸내미 안녕.
아이고.
이거 사십만 원.
차 같은 거 하나 세워놓으니까 나, 나,
자, 관내 장년부 바다 B팀,
영호야!
중림 C팀 대표장님께서는 경기진흥소로 가십시오.
야, 잘 놀았어, 그래. 잘 놀았어.
아, 그럼 이렇게 강릉이 뭐 돈 벌어놓은 것도 뭐, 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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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농장도 하고 막 이렇게 완전히 시위야.
농장이 크다, 나도.
아니, 그래도 니 땅이.
내 땅이지. 내가 지면 내 땅이지.
아, 내가 물어보는 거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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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허리 좀 많이 빨리 나서고.
식당이가.
야, 니 허리 오래 쉬어야 되겠다.
그렇게 그거, 저, 저, 저,